수요일에 우리 함께 불러볼 찬송입니다. 예수 내 주. 다 함께 불러봅시다. 예수 내 주 나의 참된 소망, 예수 내 주 나의 구원자, 예수 내 주 나의 참된 소망, 예수 내 주 나의 구원자. 내가 예수로 인하여 참된 기쁨 얻고, 내가 예수로 인하여 참 생명 얻네. 우 예수 내 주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내 주 영원히 찬양. 우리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림으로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밤도 주의 자리를 향한 발걸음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오늘 밤도 은혜 주시고 주께 기도함으로 은혜 얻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소망은 주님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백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육 장. 고난 영혼 편히 쉴 곳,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어디에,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본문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칠 절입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이 구절을 통해서 평안과 기쁨을 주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마음이 빌레몬으로 말미암아서 평안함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평안함을 얻었다라는 헬라어 표현을요, 아나파우오를 썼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면제되어 남아있다. 어디 어떤 이 고통, 이 또 고통의 어떤 그런 길로 가지 않고 남아있다. 쉬게 하다, 휴식하다, 안식하다.
그리고 원기를 돋다. 어떤 이 힘의 회복과 집중을 위해서 어떤 동작이나 노동을 멈추게 하는 거죠. 얼마나 힘이 생깁니까? 휴식을 주다, 상쾌하다, 휴양하다. 이런 기간을 통해서 또 새로운 마음으로 힘을 얻어서 다시 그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게 바로 평안함이다. 정말 좋은 단어 아닙니까? 이 평안함을 얻었다라는 표현을 그래서 원기를 또 되찾았다, 이렇게 번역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안도감을 준다는 의미로서 사용하고 있고요. 또 파산이라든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에게 도움을 주어서 그것으로부터 빠져나오게 하는 이런 것이 바로 평안함이다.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이 그 고통을 극복하게 하도록 도와주어서 평안함을 얻게 되어지는, 힘을 얻게 되어지는 그런 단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들에게 이 모든 고통과 비탄으로부터 마음이 평안함을 얻고 자유롭게 되도록 하여 그들의 안, 안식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표현이다. 그런데 이 표현을 바울이 자주 사용합니다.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이 평안함을 얻었고요. 이 평안함을 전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고 평안함으로 축복하고 그런 사도였던 것을 우리가 발견해 보면서 그 당시 성도들의 삶이 고단했다라는 것을 반증해 주는 그런 단어 사용이다. 자주 사용하는 그 단어는 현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현실이 평안함이 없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 평안함을 발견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소개해 주는 것이죠. 삶이 어려운 만큼 평안함이 얻었다라는 그 말이 위로의 측면이 있는 것이죠. 또한 다른 사람의 마음이 평안해졌다. 이것은 빌레몬이 다른 사람의 수고와 아픔을 들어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구체적으로 다른 사람을 대신하는 그 딸멀림이 동반되는 빌레몬의 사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보통 마음을 같이 해주는 것으로부터 다른 사람의 문제를, 고통을 적극적으로 같이 어려움을 해결하는 그런 방향으로 발벗고 나서죠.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그냥 어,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해 주려고 애쓰는 그런 선행을 보여주는 사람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 있는 헌신을 통해서 빌레몬의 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그 목회의 열매를 참 맛보는 그런 회복을 얻었다, 화목케 되어졌다, 안정케 되어졌다, 그런 말씀으로서 받아들이면 교회를 너무도 사랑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들에 참 자기 목숨을 던졌던 바울에게 어떤 감동과 감격이 생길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능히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다른 성경의 이 평안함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어떻게, 어떤 개념으로 쓰여졌는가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 해소되어졌다. 그 원수됨과 반대되는 개념을 가리켜서 평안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구원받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평안을 가진다. 그것은 바로 영의 생각입니다. 육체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법을 결코 지킬 수가 없습니다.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법에 굴복하지도 않습니다. 그게 바로 육신의 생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평안의 복음의 신이라고 했습니다. 평안의 복음의 신. 복음이 바로 평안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였습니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이방인들에게도 이 은혜의 복음이 전하여지면서 그 원수된 것이 화목을 이루는 그런 일이 되어졌다. 먼 데 있는 자는 이방인들을 말할 것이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는 유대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이 한 몸으로 한 교회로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었다. 같은 이 평안의 복음을 다 받게 되었다. 주님은 교회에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평안을 전하시기 위해서 단, 단정적으로 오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렇게 냈다 하면 선심으로 던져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직접 십자가를 지시고 원수됨을 해결하시고 그래서 주시는 화목과 평안의 결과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십자가가 바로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화목으로서 평안으로서 그렇게 해결해 주신 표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분쟁과 다툼이 없이 서로 잘 지내며 화목함이 안정되었다 할 때 평안함을 쓰는데요. 교회가 평안하다, 화목하고 서로 싸우지 않고 잘 지내면서 복음이 잘 전달되어지고 또 말씀이 은혜롭게 선포되어지고 또 부흥이 일어나고 하는 것을 가리켜서 교회의 평안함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인사하라, 화목하게 지내면서 평안할지어다라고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그 평안에 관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어떤 대상을 향해서 기도하라고 말하는데 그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라. 왜? 우리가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교회와 이 권세자들이 다투고 핍박이 있고 그러면 고요하고 평안한 그 경건의 시간을 우리가 보낼 수가 없죠. 그거를 생각할 틈도 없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곧 마음의 갈등과 염려가 사라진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평안은 다른 사람의 사랑과 베품과 연관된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위로하고 누그러뜨리는 사랑이 실제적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평안함을 얻게 하는 바로 그것이죠. 단순히 평안을 외치는 말로서 아, 교회가 평안해야 돼, 그 말로만 하는 결실을 맺을 수 없죠. 그래서 빌레몬서 일 장 이십 절, 오 형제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라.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내 부탁을 좀 잘 들어달라, 이런 말이죠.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근데 너희 중에 그를 향해서 응? 평안히 가라, 응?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주지 않으면서 그런 말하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그런 경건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 바로 꼭 똑바른 경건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삶으로서 지상교회를 평안을 위해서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평안의 복음이 뿌리 내리도록 애써야겠죠. 우리는 예수님의 가신 걸음대로 그를 쫓는 자로서 성도 간의 화목을 위해서 사랑의 헌신을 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서 화목의 대사, 화목의 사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그렇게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이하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와 원수된 그것을 우리 화목한 관계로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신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또 성도와 화목하라, 교회의 평안을 추구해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화목의 대사 직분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이제 열심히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바람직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이죠. 이어 바울은 빌레몬의 선한 행위들의 영향력이 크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빌레몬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교회의 평안과 성도 간의 화목이 찾아온 것을 보니 많은 기쁨과 위로를 내가 얻게 되어졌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 말씀은 빌레몬이 경건한 자들의 곤경을 들어주고 있다는 이 사실에서 바울이 큰 기쁨과 위로를 찾았다 하는 그런 뜻이 되지 않습니까? 남에게 베푼 선을 보고 기쁨을 맛보았다. 이것은 그 선행이 일반적이고 평범한 사랑을 능가한다라는 칭송이죠. 더욱이 바울은 자신의 개인적인 기쁨뿐 아니라 그 이 빌레몬의 친절과 자비로운 모습 때문에 경건한 자들을 도와주었고 또 위로하였고 힘든 자들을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일 때문에 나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게 되어졌다 하는 이 지점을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나의 신앙의 삶도 많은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고 기쁨과 위로를 주고 있는 삶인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죠. 뭐 그 반대로 고통과 상처를 줄 때도 많죠. 또 교회의 그 평안이 아니라 부담과 내가 맡은 일들의 불씨를 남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장, 뭐 조장, 장, 장을 맡았을 때는 그 그룹을 아주 견고하게 하는, 그래서 성도들의 믿음을 굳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부실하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정성을 들이지 않고 내 삶을 수고하지 않으면 그렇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을 죽음의 고통에서 절망에서 구해낸 우리 주 예수님은 이 빌레몬의 삶의 본이 되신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억센 팔로 구해내지 않았습니다. 사랑과 믿음의 힘으로써 섬기고 엎드리면서 손과 발을 통해서 우리에게 평안을 끼쳤다. 반대로 평안만 찾아 먹으려고 하는 사람, 그것만 음, 다른 사람이 주는 것만 다 자기에게 해달라고 이기적으로 요구하는 사람은 구원 이후 성장하지 않는 사람이죠. 결국 성도의 예수님 닮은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받는 자나 교회의 안정과 성장 자체를 기뻐하는 자에게 많은 기쁨과 위로를 준다. 교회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에게 그것은 이 평안함을 끼치는 모습은 많은 기쁨과 위로를 주게 되어지는 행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면 할수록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와 사역자들에게 많은 기쁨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랑의 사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의 끊임없는 사랑의 실행으로 인해서 평안을 심는 자들이 다 됩시다. 할렐루야. 찬송가 사백팔 장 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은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현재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경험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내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약한 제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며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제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우리 전국 학생신앙운동 동기수양회가 양일간 월요일, 화요일 은혜롭게 우리 에스에프씨 운동원들과 함께 잘 했고요. 우리 청소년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운동원들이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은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 얼마 되지 않으니 그 이름 기억하면서 반드시 기, 어, 기도해 주시고, 어, 또 방학 동안에 자체 우리 성경 캠프를 또 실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생활이 잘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할 것이고요. 이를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고 찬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 새벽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 담당은 남전도회니까요. 온라인으로 올라가는 그 새벽 영상 또 금요 기도회 잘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축도로 그렇게 예배를 폐하고 계속해서 이어서 기도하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과 위로의 선물을 창출하는 평안의 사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평안이라는 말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원기를 되찾게 하고 회복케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평안을 가져오셨는데 우리 또한 교회 속에서 평안을 끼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평안을 위해서는 우리가 깨어지고 또 우리가 베풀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평안을 말하는 그런 평안의 추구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지상교회에서 사랑의 삶으로서 헌신할 수 있는 모습이 되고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위한 십자가를 지신 이 사랑을 본받아서 예수님을 대신하여 이 땅에서 화목의 대사의 직분과 직무를 잘 수행하는 그 선한 행위들의 실천을 통해서 교회를 평안케 하고 그 영향력이 미쳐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또 교회 안에서 기쁨과 위로를 창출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될 정도의 그런 평안의 추구 선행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교회 속에서 잘 실천함을 통해서 안정과 성장을 이루는 교회의 기쁨과 위로의 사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끊임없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황정수 안수 집사님 스스로 이 평안을 찾는 그런 기간을 갖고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 육체의 평안, 그래서 힘을 얻어서 다시 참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몸을 잘 관리해서 그 참 아픔 때문에 고통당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 또 마음의 부담을 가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보다 더 정말 큰 기쁨으로 살아가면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맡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원기를 돋우어 주옵소서. 우리 아픈 성도들도 있다면 기억해 주시고 이 말씀으로 위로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쁨의 샘이 넘치게 하시고 위로의 강이 흐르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의 기쁨과 행복과 화목의 은혜를 느낄 수 있도록, 또 우리 화목의 대사로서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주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평안함을 가지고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고 그 평안함을 교회에 기쁨과 위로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끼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에, 가정에, 기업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